저는 조유담입니다. 조개입니다.
저는 박연재입니다. 박테리아입니다. 저는 이다정입니다. 저는 이쑤시개 1입니다.
저는 이나원이고 이쑤시개 2입니다. 저는 김예랑이고 김마리 1입니다. 저는 김지민이고 김마리 2입니다. 저는 고수민이고 고구마입니다. 저는 김진서이고 김마리 3입니다.
아, 귀여워요. 너무 별명도 정말 귀엽게 잘 지은 것 같은데 오늘 특히 오늘이 생일인 친구가 두 명이나 있다고 들었거든요. 누구예요? 와, 오늘 진짜 특별한 생일 맞았네요. 여러분 축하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아, 오늘 또 생일인 친구가 두 명이나 있으니까 꼭 생일 선물 큰 걸로 받았으면 좋겠네요. 그쵸? 근데 또 우리 친구들 이 노래가 부모님의 사랑을 표현한 곡이었잖아요. 그쵸? 이번 대회 준비하면서 또 뭐 부모님의 사랑을 느꼈다거나 부모님께 감사했다거나 이런 점이 있었을까요?
네, 이번 창작동요제 의상을 저희 어머님들께서 직접 디자인하시고 저희가 연습할 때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. 그리고 저희가 먹는 게 1순위인데 어머님께서 연습 때마다 맛있는 간식을 챙겨주셔서 힘이 빵빵 났어요.
아, 힘이 빵빵 났구나. 아, 옷이 그래서 너무 예뻐요. 앞으로도 부모님께도 잘하고 우리 친구들도 오늘 좋은 소식 통해서 부모님께 또 기쁨도 드리고 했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이번에 오늘 대회 통해서 꼭 받고 싶은 상이 있다면 어떤 상일까요? 아, 대상이요? 그러면 정말 대상 받았다고 생각하고 대상 받았을 때 어땠을지 한번 해볼까요, 그럼? 대상을 받았다 한다면 두구두구두구 2015 고향의 봄 창작 동요제 대상은 6번 동요드림. 아, 만약에 좀 이따 대상 받으면 이거보다 더 크게 해야 돼요. 알았죠? 아, 네. 오늘 정말 좋은 기운이 느껴져서 좋은 결과가 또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친구들 수고 많이 했어요.